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뮨온시아 살펴보실 거고요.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상장가 이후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이 이뮨온시아가 바이오 신뢰 회복의 아이콘이 지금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공모가 상단이 3,600원 확정이 된 상태에서 추가 상승이 계속해서 나왔어요. 이 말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세력성 물량은 이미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 눌림이 발생했는데 여러분들 거래량 터진 흔적이 없죠. 지금 주봉상 살펴보시고 있는 건데 굉장히 큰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눌림폭은 견뎌내야 된다 설명을 드렸었고, 11,000원 라인까지는 우리가 버틸 수 있어야 돼요. 11,000원 라인 근처까지는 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를 견뎌낸 투자자들이 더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의 핵심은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보호예수라고 한다면 많은 분들이 그냥 걱정을 하세요. 걱정을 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모든 종목이 보호예수가 있을 때 뭐 긍정적인 효과가 발생하는 건 아니고, 이뮨온시아처럼 기대감과 재료가 있을 경우에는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왜 그러냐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우리처럼 500만원, 1000만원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 500억, 1000억이에요. <laughs> 얘네들은. 그래서 6,000원대 팔면 1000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물량이 만약에 12,000원대 팔게 된다면 2,000억이 되겠죠? 그럼 18,000원이면 3,000억입니다. 이러한 돈복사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여기서의 핵심은 그렇게 된다면 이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보호예수 물량이 언제 빠져나오는지 일정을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세력들의 스케줄과 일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일정이 끝나면 개인들이 손쓸 틈 없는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당하지 않으려면 일정과 스케줄 꼭 파악을 해야 되고, 지금 단순히 종목이 좋냐 안 좋냐 이걸 따질 때가 아니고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일정이 있다면 일정 기간 동안 실제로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강력한 모멘텀이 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일정과 재료 같이 설명을 좀 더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세력들이 바이오를 지금 선택하고 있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 지금 글로벌 기술 이전이나 M&A 재개 신호가 있다 보니까 이러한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임상이나 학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시즌이 진입이 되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지금 주목도를 받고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고 금리 안정이 된 피크 아웃 인식이 확산되다 보니까 금리가 안정되면은 미래가치 할인율이 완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R&D나 성장형 바이오에 수급이 유입될 수가 있다. 이뿐만이 아니고 사실 가장 핵심적인 건 결국에 JP모건 컨퍼런스, 글로벌 big pharma, VC들 집중 미팅 기간입니다. 기술 이전 공동연구 기대감 형성되고 있죠. AACR이라든지 아스코 마찬가지로 26년 상반기 예정되어 있는데, 항암 기업이나 면역 파이프라인 임상 데이터 공개 일정도 있고요. 이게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큰 기간이에요. 급등할 수 있는 기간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특히나 IND 1상 이상 결과 발표가 직접적인 주가 트리거가 될 건데, 이런 일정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그렇다면 선정을 해야 된다. 재료는 빵빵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목표가를 가져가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스케줄이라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개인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 그게 아닙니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목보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게 될 때가 언제냐면 뉴스 기사가 활발히 나오고요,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오를 때, 그리고 유튜브에서 너도 나도 이 종목이 좋다라고 떠들 때, 이제서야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 사실상 그 시점은 이미 시장의 방향이 정해져 있고요. 특히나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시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미리 정보를 알고 사서 급등 수익을 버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눌릴 때 꼭지점에서 잘못 물려가지고 손 쓸 틈도 없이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한꺼번에 털어주는 게 아니죠. 한 차례 더 상승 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더니 결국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물려있는 쪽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인데, 먼저 알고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지만 정보가 무조건 퍼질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알려질수록 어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는 이게 특별한 정보일까요? 전혀 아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밍이라든지 일정뿐만 아니라 미공개 정보 찌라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 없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일정 부분 이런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전달을 드리지만 오늘은 미공개 정보 찌라시까지 포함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좀 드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구나 다 알게 되면 정말로 힘을 잃는 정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보 전달을 좀 드릴 거고, 특별한 이슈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목표가로 잡는지에 대해서 담아놨거든요. 자, 제가 이뮨온시아 대응 자료집 드리고 있죠. 보호예수 기간의 일정이라든지 관련 찌라시 정보들, 그리고 매수 추매 목표가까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집 하나만 가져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다 자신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8021-2193이 제 번호예요. 010-8021-2193인데 숫자 4번 눌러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미공개 정보가 포함된 뭐 매수가 목표가도 다 적어놨죠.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숫자 4번을 보내주셔야 로봇이 자동으로 인식해가지고 스팸 번호인지 판별을 하고요. 스팸 번호가 아니라면 대응 자료집을 보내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하루 중에 가장 강력한 섹터들 장중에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섹터들 가운데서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단타 위주로 좀 설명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단타 위주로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 대부분 뭐 10% 내지 20%, 확률로 따지면은 거의 10종목 하면 9종목 정도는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물론 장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장 좋을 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것도 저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잘 마무리했다, 소액이지만 수익 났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요. 정신 없었는데 집중해서 프로님 따라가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 주시는데, 소통방까지 참여하실 분들은 010-8021-2193 4번 남겨주시고 추가적으로 소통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4번 먼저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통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릴게요. 지금 10,000명 이상 지금 들어와 있는데 15,000명까지가 제 목표고요. 유료방이 아닙니다. 유료방이면 15,000명 어떻게 10,000명 못 모았겠죠? 꾸준하게 무료로 여러분들 진행을 하면서 서로서로 재밌게 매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